저 혹한기 체험 아닌데 혼자 너무 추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저희 어차피 실내 들어가요. 안 잠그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 너무 추운데?
네. 아, 잠그세요 그러면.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하. 눈, 눈이 와. <laughs> 눈, 눈이 오고 있어요. 와. 아, 이거 진짜 또 약간 비로 변했는데? 아까 눈이 왔어. <laughs> 잠깐만. 아니, 어, 이 찍히고 있는 거야? 이게 내 핸드폰이 아니라서 너무.
고원 관광 휴양 레저 스포츠 도시 태백. 숯불구이로 목토시살과 어, 옛날식 돼지곱창이 유명한 곳인데요. 서울 사람의 이 제 서울에서만 산 저 서울 촌년에게 이 철원 할매 곱창이 얼마나 맛있을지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유튜브가 뭐지?
은수생활.
은수생활. 은수생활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뭐 따개 있을까요?
병따개가 어디 있을 텐데? 없나 보네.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 목토시살이 진짜 쫄깃쫄깃하니 엄청 맛있어.
목 토시살이 뭐야? 뒤엔가? 목 뒤에?
어, 목 뒷살인가?
어.
나도 그 부위는 잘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목살의 일부분인가? 등심 덧살 이런 느낌으로. 자, 은수생활 구독자님들 쟝글리졔도 좋아요, 구독.
짜란.
짜잔. 오, 짠! 드셔보세요.
태백을 만만히 보고 와서 제가 옷을 빌려주기로 했어요.
가져올걸. 집에서.
그 잠가 잠가.
잠가?
응. 내가 롱패딩 입고 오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와. 와, 갑자기, 나 진짜 이십 도에 있다가 너무 당황스럽다. 뭐야, 동네에 막 이렇게 그림이 걸려있어.
여기 이제 약간
어, 뭐야, 여기 골목?
옛날에 광부 시절 때부터 있던 동네야 여기가.
오. 야, 여기 신기하다.
그런 옛날 처마, 옛날 창문.
여기 지금 다 살, 살고 계신 거야?
그럼
아, 진짜?
그거 아니냐?
아니, 이게 그, 일부러 레트로를 한 게 아니지, 지금.
아니지. 문 닫은 집이잖아.
이게 오리지널 레트로인 거잖아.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저 옆에 준 의상실 보이냐고.
아니, 이거 갈비집 진짜 완전 힙한데?
그지?
거의 지금 그, 그, 뉴진스 무비, 뮤비.
힙지로 힙지로. 아.
아, 아, 야, 이거 눈이야?
아. 눈이네. 진눈깨비네.
와, 미쳐버려. 대박이다.
원래 여기도 다 불 들어오는데. 아, 여기 들어와 있다.
와, 아, 눈이 와. 아, 눈이 와.
하얀 눈이 내리는 날에.
아, 너무 추워. 아, 눈이 와요. 눈이 오고 있어, 지금.
하나, 둘, 셋. 어? 느낌 있어? 이거 봐.
이거 뭐야, 오락실. 야, 이거.
와, 폐오락실.
야, 이거 제대로인데?
야, 여기 한번 나도 가보고 싶다.
이거 또 그냥 옛날 거지?
어.
와, 이거 대박이다. 포토존 아니야?
그런가 봐요.
와, 이거 뭐야? 불빛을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네.
오.
멋있다. 너 가서 봐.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하나, 둘, 셋.
짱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응? 짱이.
졸려. 제가 있잖아, 할머니라고. 봐봐, 열 시 넘어가면 슬 졸려가지고 저렇게 맥을 못 추거든. 근데 절대 침대 가서 앉아.
사람이 좋아가지고.
응.
아, 웃기는 자식이네. 아, 왜, 응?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상하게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다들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핑계거리가 없으니까 못 가겠는 거야, 일하는데.
아, 지금도 막 만들어낸 얘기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로. 진짜 그런 생각을 했었어.
알았죠, 알았죠.
태연님은 근데 아니다 가신 거예요?
아니요, 태백에 계세요. 응.
아, 그럼 같이 일만 안 하시고?
같이 일은 안 해요, 이제.
안녕하세요.
냉이, 냉이, 냉이가 들어갔어.
달래?
갈래?
냉이?
냉이?
냉이 너 좋아해?
어, 엄청 좋아해.
다행이다. 너 다 먹어.
엄청, <laughs> 엄청 좋아해.
나는 조금 더 지나서 깻잎철에 오는 걸 좋아해.
아, 닭이랑 냉이랑 먹고 싶어. 근데 이 냉이가 너무 커. 하지만 먹어볼게.
걔 뼈가 있을 텐데?
뼈가 있어?
어, 뼈 닭갈비야.
뼈 없어.
아, 뼈 없는 부분이에요? 잘 고르셨네요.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
괜찮죠?
냉이랑 같이 먹을 생각해야지.
여기는 냉이 들어갈 철엔 냉이 들어가고 달래철엔 달래 들어가고 그래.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서 다행이네요. 태백에만 있는 물닭갈비예요.
이게?
한 개 천 원인가?
오뎅 하나에.
매운 오뎅 안 드셔보셨어요?
어,
거기에 그냥 오뎅을 사람들이 국물에 있어서 먹는데 매운 오뎅이 맛있어.
어.
근데 매운 오뎅이 매워서 또 우동 하나 먹어야 돼.
아, 우동도 해.
네, 우동이랑 라면 하는데 사실 우동보다 라면이 맛있어요. 라면 기가 막히게 끓여요, 거기.
내 생각하면 아주 센 불에다가 얼른 끓이니까 꼬들꼬들하고 맛있거든.
네. 양은 냄비에 호로록 끓여서 주니까.
어, 아, 그래? 그럼 매운 오뎅 먹으러 가봐야 되겠네.
아, 거기 매운 오뎅 추천. 음. <laughs> 많이 먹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내 친구가 그 저번에 데리고 왔더니 뭐라 했는지 알아? 저 끌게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laughs>
진짜 너무 좋다. 뭐야?
장난 아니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누룽지를 이렇게 샥샥.
야.
이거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얼마나 꼬숩고 맛있는지 몰라.
호랑이. 신기. 음, 예쁘다 이런 거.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저기 나오는 거잖아.
앨리스?
어. 어. 음.
내가 좋아하는 하트만이야.
저기 하울 너무 예뻐.
하울 되게 좋아해서 이 쌍깨차를 만들고 이 하울 새끼를 싫어하게 됐어.
음.
저 머리 표현이 너무 짜증나.
너무 그리고 너무 손이 많이 갈 것 같아.
어.
예쁘긴 한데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
맞아요. 그 뒤로 하울 쳐다도 안 봐. 어머 제발아.
엄마?
엄마. 짱이?
아,
저 새끼 수컷이라서.
아, 아.
짱이? 짱이야? 짱짱? 나도 끈달리 옷을 입어야겠다. 흥분을 했어 얘가.
심취했어 완전.
내가 이거 진짜 짧게 잔다고.
어.
오늘 처음 본 사이. <laughs> 일일 집사 체험이시네요.
너무 신났는데?
뭐야? 갑자기 얌전해졌어.
다 놀았어?